엘지그램360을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2025년형 LG전자 그램 Pro 360 AI 16 WQXGA 코어 울트라5 애로우레이크로 뛰어난 휴대성과 강력한 성능이 결합된 최고의 노트북입니다.
Artlist.io.
초경량 디자인으로 어디서든 가볍게 들고 다니며 고해상도 WQXGA 디스플레이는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자랑해 작업이나 엔터테인먼트 모두 완벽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AI 기반의 스마트 기능과 강력한 코어 울트라5 애로우레이크 프로세서가 빠른 속도와 효율성을 제공하여 업무와 여가를 한 차원 높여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동시에 누리고 싶다면 이 엘지그램360이 정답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